이십구일 금요기도회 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아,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네 자녀들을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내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창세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창조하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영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생영이 되었다는 것은 영혼이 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또요, 잠언 이십 장 이십칠 절에도 사람의 영혼이 여호와의 등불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영혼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중에 영혼이 있는 것은 인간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잘 되기를 항상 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신으로 잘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육체는 없어질 안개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존재, 이 세상도 언젠가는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만큼은 영원히 남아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이전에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혼이 잘 되어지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기도해야 합니다. 영혼이 잘 되면, 오늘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간구하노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잘 되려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가 있을 때 영혼이 잘 되고요. 기도가 있을 때 그 영혼과 함께하는 모든 것들이 잘 되는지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장로였던 가이오에게 그의 영혼이 잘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영혼이 소생합니다. 영혼이 깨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육체도 강건하게 되는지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공위성이 발사되어 궤도에 들어가기만 하면, 진입하기만 하면 무중력 상태로 존재하면서 컴퓨터가 조절하는 대로 빠른 속도로 돌면서 원하는 공간을 찍어서 지구에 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통신망에 연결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도 안에 우리가 들어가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소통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이 잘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영혼이 잘 된다는 것, 좋은 환경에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음악을 듣고 좋은 학문을 통달하고 좋은 윤리도덕을 연마한다고 해서 영혼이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영혼이 잘 되어지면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집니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요, 인생의 길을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게 되어집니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내 삶 전체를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 기도 속에 내 영혼이 잘 되어지는 것을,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집콕하고 있지만 기도해야 합니다. 왜요? 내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남편, 가족들을 영혼을 위해서, 아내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영혼이 잘 되어지면 어떻게 해요? 범사에 잘 되고 육체도 강건해지는 비밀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을 맞춰가는 금요 기도회입니다. 영혼이 잘 돼야 합니다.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자녀의 영혼이, 우리 가족의 영혼이 잘 되고 강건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잘 돼야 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의 영혼이 잘 돼야 합니다. 우리 가족의 영혼이 잘 돼야 합니다. 아내의 영혼이, 남편의 영혼이 잘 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기도가 다 하나님께 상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잘됨의 복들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요, 코로나 종식과 이 땅의 회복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이 아버지 코로나가 창궐한 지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회복되어지게 해주시고 아버지 주님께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길들이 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세 번째로는요, 하나된 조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분열된 조국을 봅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지지하는 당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르다고 해서 국민이 아닌 건 아니에요. 하나의 조국, 하나된 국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적이 아니고 하나 되어진 사람입니다. 하나 되어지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름답게 하나 된 아버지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담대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지지하는 정당의 틀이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렇게 해서 더 이상 의견들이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된 대한민국, 하나된 조국이 되었도록 인도해서 분열의 길을 가는 국민이 아니라 하나된 국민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네 번째로 기도할 것은요, 예닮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담제가복센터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담 작은 도서관의 아버지 자리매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뜻이께서 선교했던 이 아버지 천촌동의 예닮교회가 날마다 부흥하며 성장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담제가복센터 날마다 아버지 숙자 열다섯 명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담 작은 도서관에 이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섯 번째로 기도할 것은요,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사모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며 담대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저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내주하신 사모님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우리 온 성도들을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만날 때 기쁜 얼굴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성도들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성도들의 아버지 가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성도들의 일터와 생업을 지켜주심으로 차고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술을 앞두고 계신 귀한 권사님 계시오니 아버지 수술 현장 속에도 주께서 함께해서 아름답게 수술의 결과가 맺혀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이 맞춰져 갑니다. 열두 달 중에 한 달을 살아왔습니다. 주님, 금년에 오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내 영혼이 잘됨으로 말미암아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내 영혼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 코로나 속에서도 한파 속에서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